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단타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시장 상황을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시장 이슈의 뉴스, 그 다음에 그 관련 종목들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코스피는 오늘 일 점 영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 자, 월요일부터 월화 상승을 하고 수요일도 조금 상승하고 오늘 좀 밀리는 모습이었는데요. 자, 뭐 양호한 조정으로 보이고요. 보시면 상승 이후에 지금 이십일선까지 지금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면 월요일, 화요일 급등한 다음에 어제도 상승을 하다가 오늘은 좀 밀렸는데요. 뭐 상승에 따른 자연스러운 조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이슈에 있는 뉴스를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자, 외국인이 돌아오면 액티브하게 성장주의 상승을 이끈다 라는 뉴스가 있는데요. 외국인들이 그동안은 그 올해 상반기에만 하더라도요, 외국인의 순매수 상위 종목 중 다섯 개가 이티에프였습니다. 그죠? 근데 하반기에는 한 개만 이티에프고 나머지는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패시브하고 액티브인데요. 이제 패시브 같은 경우는 이티에프 같은 걸 투자를 하면서 지수하고 비슷하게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액티브는 그 종목에 투자를, 그러니까 성장성 높은 종목들에 투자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건데요. 지금 외국인들은 종목에 투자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다음은 자, 오늘 금융위원회에서 자, 공매도 금지 육 개월 연장을 드디어 발표했습니다. 원래 이 공매도 금지 그 연장 기간이 구월 십오일까지였는데요. 자, 구월 십오일 날 종료되기 전에 또 금융위원회를 열어가지고 자, 육 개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자, 여기 육 개월 연장에 해당되는 종목은 보시면은 뭐 전체 상장 종목이라고 합니다. 뭐, 뭐 몇 가지 뭐 그 시장 파생 상품하고 뭐 유동성이 낮은 주식에 대해서는 이런 것들은 예외를 인정한다고 하는데, 이제 전체 상장 종목에 한해서 지금 공매도를 육 개월을 연장을 하겠다.
이것은 뭐냐면요, 공매도라는 건 그거잖아요. 주식을 내가 빌려서 매도를 치고 나서 주가가 떨어지면 그걸 다시 되사서 갚는 방식으로 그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해서 이제 공매도를 하는 건데요. 보통 공매도는 주가가 올라가는 것을 방, 방해하는 겁니다. 근데 이 주가가 상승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을 금지를 하겠다. 또 육 개월을 연장을 하겠다. 내년 삼월 십오일까지죠. 그러면 주식시장에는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오늘 코스닥이 하루 거래가 이십 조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지금 코스피와 코스닥 합쳐서 거래액이 삼십육 조로 사상 최대라고 합니다. 어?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자, 코스닥, 코스피. 코스피는 거래량이 거의 비슷하죠. 근데 코스닥을 보시면 자, 오늘, 어제 오늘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이 거래량이 어느 정도냐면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그 십 년, 이천십 년이죠. 이때가 이천십 년, 이게 이천이십 년 거래량 중에 가장 많이 터졌죠. 거래가. 그리고 코로나에서 최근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졌죠. 이 말은 뭐냐면 지금 바닥에서 이 오늘 뭐 매수하려는 사람과 매도하려는 사람이 엄청나게 그 싸움을 한 건데요. 근데 이 지금 보시면 이게 거래량 터지는 게 어디 많이 올라서 고점에서 터지기보다는 지금 바닥에서 지금 우상향하면서 상승하는 과정에서 거래가 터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이슈 있었던 종목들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카카오. 카카오. 제가 비대면 관련주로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구간도 말씀을 드렸었고, 요 구간, 요 구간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오늘 어떤 모습이죠? 오늘도 사 점 칠이 퍼센트 강세를 보이면서 드디어 카카오가 사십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자, 이게 지금 끝났을까요? 예, 지금 코로나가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대면을 하기보다는 비대면하는 그런 서비스를 계속 이용할 겁니다. 거기에 중심에 카카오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카카오는 지금 비대면 핵심 주도주로 지금 강하게 우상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한번 매수하면 계속 끌고 가서 수익을 극대화하셔야 됩니다. 중간에 만약에 팔잖아요? 그러면 다시 사기 어렵습니다. 왜? 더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주식을 사기 어렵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계속 끌고 가는 거고요. 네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네이버도 지금 장중에 삼십사만 칠천 원까지 찍었죠. 그것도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자, 이십일선까지 이렇게 내려오면 자, 이럴 때가 매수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이게 만약에 고점 찍고 좀 내려온다, 이십일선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그때 한번 분할 매수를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천보 오늘도 급등을 했습니다. 그죠? 오늘도 장중에 십 퍼센트 급등했죠. 제가 천보를 언제 추천드렸죠? 이때입니다. 이때. 이때 추천드렸고, 자, 요 정도 이십일선까지 오면은 한번 매수해 볼 만하다 했는데 오늘 또다시 급등을 하면서 또 신고가를 냈습니다. 제가 매수하라고 하는 이 지점 있잖아요. 물론 십만 원에 샀다고 쳐요. 십만 원에 사도 지금 얼마죠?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죠? 이게 지금 며칠이냐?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 한 달 반 만에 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 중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파는 게 아닙니다. 계속 가져가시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이 무섭잖아요. 너무 상승하니까. 근데 이런 종목들을 매수해서 가져가셔야 여러분이 수익을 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이것도 비대면 관련주죠. 전자결제 관련주인데, 계속해서 제가 아마 이 종목을 이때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좀 조정을 할 거다 라고 했는데, 이때 조정한 다음에 다시 이런 모습으로 신고가 내고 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팔아야 되냐? 아니죠. 파는 게 아닙니다. 매수하시면 계속 끌고 가셔가지고 상승 추세가 끝날 때까지 보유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입니다. 예. 그리고 디엔씨 미디어. 디엔씨 미디어는 제가 영상에서 집중 설명하면서 이때 말씀드렸죠. 자, 이때 이후로 얼마 올랐죠, 지금? 거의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넘게 올랐죠? 오십 퍼센트 넘게. 자, 이때 보면 화요일날 십오 퍼센트 급등하고 또 오늘도 오 점 오 퍼센트. 지금 코로나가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지금 비대면 관련주가 이렇게 수혜를 받고 지금 계속 우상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뭐 이차전지 관련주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이차전지도 좋다고. 자, 좀 내려왔다가 이십일선 아래가 내려왔다가 지금 다시 상승을 하고 있고요. 엔씨소프트, 이것도 비대면 관련주죠. 뭐 게임, 사람들 만나지 않고 게임하는 거, 이 뭐 온라인 게임이라든가 피씨 게임 관련된 업체인데, 지금 보시면 이거는 좀 조정을 좀 많이 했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지금 거의 이십 퍼센트 넘게 조정을 했는데 다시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고요. 자, 유비케어.
자, 이거는 그 원격 의료 관련주입니다. 원격 의료. 이게 보시면 삼월 십구일 저점 찍고 이때 거의 이때 고점을 찍습니다. 오월 십오일 날 고점 찍고 이때 뭐 잠깐 장중에 좀 고점을 또 찍고 나서 이런 이런 모습들 다 계속 윗꼬리 다니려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근데 이게 크게 보면 일 차 상승 이후에 지금 이 차 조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도 원격 의료, 앞으로 비대면을 하다 보면 원격 의료가 많이 활성화 되겠죠. 자, 이런 종목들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그다음에 알서포트. 아, 이거 진짜 잘 가네요. 제가 이거 종목 한번 한 이 구간에서 한번 제가 말씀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요. 이런 종목들은 관심 있게 지켜보시라. 근데 여기에서 매수하신 분들 있잖아요. 만원대. 벌써 거의 더블입니다. 그죠? 매수했더면. 저는 이 종목을 매수를 못했습니다. 이 종목을 중간에 놓쳤어요. 근데 이렇게 급등을 하네요. 아마 요거 제가 보여드려가서 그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엄청난 대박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게 물론 당, 지금 단기에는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좀 조정을 할 수는 있는데요. 아마 조정 이후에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씨에스윈드, 이거는 그 풍력 관련주입니다. 풍력. 풍력 관련주는 왜 관심을 가지셔야 되냐? 전 세계적으로 파리 기후협약으로 인해서 대체에너지, 그러니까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서 대체에너지를 많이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거기에 뭐 풍력, 태양광이 있겠죠. 자, 풍력 관련해서 괜찮은 종목이 씨에스윈드입니다. 씨에스윈드도 월봉을 보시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 여기 자, 고점 뚫죠. 자, 올해 칠월 달에 뚫죠. 그리고 나서 급등하죠. 자, 여기 매물이 없습니다. 매물이. 자, 이런 종목들은 관심 있게 지켜보셨다가 자, 천천히 분할 매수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풍력 관련주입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태양광 관련주. 자, 한화솔루션. 이 종목 보시면 됩니다. 이게 제일 강한 것 같더라고요. 한화솔루션 지금 강하게 우상향하고 있고요. 한화솔루션은 월봉을 보시면 지금 구간이 약간 저항대입니다. 자, 요 구간, 요 매물대가 있죠. 자, 이 매물대를 바로 돌파를 할지 아니면 눌림목하고 돌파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자, 요 종목, 자, 지금 최근에 거래 많이 터졌죠. 그러면서 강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관련주로 자, 이런 종목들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자, 엘엔에프 이차전지 관련주 오늘 오 점 일구 퍼센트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자, 엘엔에프 월봉을 보시면 자, 이 구간이 지금 매물대입니다. 자, 요 구간. 자, 요 구간이 매물대고 매물대까지 왔죠. 근데 여기에서 바로 치고 나갈지 아니면 좀 기다렸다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종목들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한솔케미칼, 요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한솔케미칼. 자, 오늘도 육 점 일삼 퍼센트 급등하면서 이십일선 위로 강하게 올라탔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되고, 이렇게 가는 종목에 여러분이 올라타셔야 주식으로 수익을 낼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링네트, 요거는 그 원격 의료 보안 관련주인데요. 오늘 상한가를 쳤습니다. 이것도 월봉을 보시면 지금 역사상 신고가를 냈죠. 자, 이런 종목들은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는 있는데요. 이게 종목이 시가총액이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이런 종목들은 뭐 많이 매수하지 마시고 조금만 조정할 때 한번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니슨, 자, 이것도 풍력 관련주인가요? 풍력 오늘 최근에 엄청 급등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티엔티, 요거는 이차전지, 그 다음에 뭐 아이티 소재 관련주죠. 그 이차전지 쪽이 더 큰데 이것도 많이 갔습니다. 이때 한 오천 원도 찍고 지금 이만 이천 원이니까 거의 네 배가 급등을 했죠. 오늘도 급등을 했고, 이것도 월봉을 보시면 신고가 내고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관심 있게 지켜보셨다가 이십일선 근처까지 오면 한번 매수를, 관심 있는 분들은 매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오늘은 그 비대면 관련주가 코로나 확진자 급증으로 인해서 무섭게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끝난 게 아닙니다. 예, 지금 무섭게 달리고 있지만 이런 종목들이 쉬었다가 또 가고 쉬었다 또 가고 쉬었다 또 가고를 계속 반복할 것입니다. 왜? 시장의 주도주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비대면 관련주, 이런 이차전지 관련주처럼 지금은 가는 말에 올라타셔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